안녕하십니까. 팔월 십구일 화요일 엠비씨 구삼공 뉴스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오늘 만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 러 대통령이 사십 분간 통화한 사실이 공개된 가운데 개전 후 처음으로 전쟁 당사국인 러-우 정상회담이 이 주 안에 이루어질 것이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워싱턴 김정호 특파원입니다.
백악관에 도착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건물 입구에서 맞이합니다. 미러 정상회담 사흘 뒤에 열린 이번 회담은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을 구체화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We need to stop this war, to stop Russia, and we need support American and European partners. And we will do our best uh, for this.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푸틴 대통령과 의견을 모은 평화협정 방안을 젤렌스키에게 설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동부 접경 지역인 돈바스 전체와 크림반도를 포기하고 대신 러시아는 미국과 유럽의 우크라이나 안전 보장 조치를 수용한다는 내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유럽이 중심이 된 안전 보장에 미국이 참여하는 방안을 구체적으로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hey are uh, first line of defense because they're there, they're Europe, uh, but we're gonna help them out also. We'll be involved.
회담을 지원하기 위해 영국, 독일, 프랑스 등 오 개국 정상과 유럽연합 집행위원장, 나토 사무총장 등도 백악관을 찾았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미러우 삼 자 정상회담이 열리면 영토 조정 문제를 논의할 수 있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What is very important that all the sensitive things, uh, territorial, et cetera, we, we will discuss on the level of leaders during trilateral meeting.
회담을 마친 뒤 트럼프 대통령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푸틴 대통령과 통화했다면서 러우 양자 정상회담 조율을 시작했으며 그 후에 삼 자 회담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크렘린궁은 푸틴과 트럼프 대통령이 약 사십 분간 통화한 사실을 공개하면서 솔직하고 건설적인 대화였다고 소개했습니다. 러우 정상회담이 성사되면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의 전면 침공 이후 두 전쟁 당사국 정상 간의 첫 만남이 됩니다. 회담 장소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 백악관 회의에 참석했던 메르츠 독일 총리는 푸틴과 젤렌스키가 앞으로 이 주 안에 회담을 갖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To a resolution today, I think, on almost everything, including.
워싱턴에서 엠비씨 뉴스 김정호입니다.